난 가영이야. 오늘은 여섯 대 이기는데 장난감이랑 제가 장난걸 제 초등학생 만들었던 걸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크리비 아이템으로 스키싱 있는 친구는 그냥 친구 있는 거야. 몇 빨리 알려줘. 알려줘. 아니. 그 다음 엄마한테 선물 받았어. 수프리인데, 음, 자꾸 팔딱팔딱. 이거 진짜 크지? 음, 양말. 이런 거야. 와. 요즘 핑크핑크. 자, 하고 이제 여섯 대를 보여줄 건데, 또 이거 뭐게, 이거 뭐게. 여기는 이런 거야. 자, 이런 거 지금 다니는 친구는 날 알아! 근데 몇 번째 알려줘. 음, 이게 나야. 딱 봐도 예쁘지 않냐? 이건 내가 머리 길었을 때야. 이건 이게 내가 잘랐어, 이거. <laughs> 이건 이런 거 때 봐. 읽어볼게. 노래 잘해서 되고 싶어요. 가현. 노래, <laughs> 노래를 잘해서 되고 싶어요. 가현. 아이돌. 아이돌 되고 싶은 아이돌. 이제 여섯 살 때 또 저걸 걸었어. 어. 아, 자, 아, 한복 새해. 아, 이거. 어, 수압이야. 이거 우주야 코코코코겠지. 이건 했던 거 이제 꼭 아, 어, 그, 보자. 이런 것도 있어. 이거 달력 이고 그다음 아, 뭔지 뭐냐고. 잠깐만.
이건 그냥 그림 그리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더 많네. 한번 해볼게. 여기 하나 있어야 돼.
이회창 저 한나라당 총재가 출두했을 때는 이미 뚝배기로 여러 번이 계속됐습니다. 당내에서 왜 당신을 위해서 다 풀었는데 당신이 책임을 안 지냐, 나가라. 그런 상황에서 나간 거고, 거기 나가서 내가 책임을 지겠다고 했지 뭐 사실이 아니니 기니 무슨 뭐 이런 얘기 전혀 안 했습니다. 근데 송영길 대표는 지금 본인이 반드시 해야 하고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걸 안 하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송영길 대표는 지금 본인이 반드시 해야 하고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걸 안 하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손은?
이번에 임관섭 의원하고 이성만 의원이 민주당을 탈당했는데 임관섭 의원
그 다음 없어. 그 다음 한 장은 그리고 싶은 거 그려.
왜냐하면 이 저 누구누구한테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가연의 하루를 습니다. 안녕.
그러면 제가 송영길 전 대표가 만약에 내가 정말 관, 그 관여를 안 했다면 돈봉투에 임관섭 의원을 불러서 물어봐야 됩니다.
좀 아파. 힘내서 구독자 만 십만 명까지 가주면 진짜 좋게 말할게.
저는 가능하면 현직 대표가 있는 데다 최고위원회 석상에서 육성이 나온 사람을 불러서 물어보는 겁니다. 이 세 사람한테 당신이 줬다고 말을 한 게 여기 있는데 정말 그러냐.
깜빡깜빡깜빡.
안 줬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탈당을 시켜야죠.
우리 집에 엠브씨를 키우고 엠브씨 왔다 왔다 하는 바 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걸 좋아하거든.
그 자리에서 탈당을 시켜야죠. 돈봉투 안 돌리고 나서 돌렸다고 한 겁니다. 제가 만약에 그 지금 민주당에 있으면 이거는 정말 하루가 되기 전에 진상을 다 밝힐 수 있는 사안입니다.
어, 어떡하지? 아, 이제 꿈 쳤네.
그걸 전혀 안 한 상태에서 검찰에 가서 하는 거는 훨씬 왜 그걸 못합니까?
러쉬는 중독 공격하니까 장롱에 쓰나.
지금 당에서 돈봉투 끌어다녔다는 거는 이십일 세기 정당에서 이빠다 진상을 처음 최소한의 진상을 밝힌 다음에 우리가 생각보다 여기까지밖에 못한데 내가 책임을 지고 처벌받겠다.
음, 대신 커피도 두고. 내 티비를 아직도 봐야지. 다시 지난 것 같아. 너희들 집에 갔을 줄 몰라. 그, 걔는 돌아다니면서 그래.
검찰청에 간다면 저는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정치인으로서. 근데 이렇게 나가는 거는 정말 이거는 비겁합니다.
나 좀 졸리네.
사실 지금 말씀하신
아, 진짜 계속 깜빡거리지 마.
있다라고 하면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네, 드는데요. 그 녹취록들 가운데에는
아이, 그만 깜빡거리니까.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뿐만 아니라 그 녹취록에서 하는 이성만 씨.
안녕.